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호걸입니다. 제가 지금 독감에 걸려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이렇게 잘 안 나오고 있는데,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이 XRP 이 리플 대해서 분석 도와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리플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고 지금 현재 걱정 많이 하고 계시는 분들 많은 거 알고 있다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트를 이렇게 일간 차트로 보시면은 비트코인이나 솔라나나 이더리움 같은 이런 메이저 코인들을 보시면은 내리고만 있는데요. 리플 같은 경우는 내린 다음에 올라갔다가 살짝 내려오는 걸로 지금 현재 다른 메이저 코인들하고는 다르게 잘 오르면서도 잘 방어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너무 걱정 마시고요. 지금 현재 가격도 지금 현재 충분히 저는 저점 매수 타이밍이 왔다, 매수 타이밍이 왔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현물을 들고 계신 분들은 그렇게 큰 걱정 마시고 지금 계속 홀딩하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만약에 신규 매수하실 분들이나 아니면은 추매해가지고 좀 평단가 낮추실 분들은 지금 현재 어느 타이밍에 들어가야지 여러분들이 좋은 매수하실 수 있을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 여기 채널 보시면은 여기 구독 버튼 보이시죠? 구독 한번 누른 다음에 한 번 더 눌러가지고 전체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여기 보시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가지고 꼭 구독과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을 찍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있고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도 제 분석을 실시간으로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도 제 무료 정보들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어떻게 찍을 거냐면, 저 오늘은 먼저 차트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지지 라인은 어디인지, 그리고 저항 라인은 어디인지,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타점을 말씀드릴 건데, 이 타점에 대한 근거가 바로 여기 차트적 분석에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석을 먼저 한 다음에 여러분들 타점을 알려드리는 거고요. 왜냐면 제가 타점을 먼저 알려드릴 수는 있어요. 타점을 먼저 알려드리면은 그 근거가 어디서 나왔냐, 왜 여기서 사라고 하냐, 이러실 수가 있잖아요. 그 증거를 제가 차트적 분석으로 먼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 뉴스, 시사를 갖고 와가지고 왜 이 전망이, 차트적 분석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전망이 왜 옳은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좀 더 부가 설명을 하는 증거로 뉴스를 가져올 거고요. 마지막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상승률이 높게 오를 확률이 높은 그런 코인 종목 하나 추천해드리고 영상 마칠 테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XRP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분석 들어가 볼 텐데요. 지금 현재 리플 4시간 봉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먼저 이평선으로 보시면은 지금 현재 가격이 이평선하고 꽤 많이 차이가 나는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이평선 20일 기준이 이게 단기고 노란색이 중기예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지금 빨간색 선이 많이 내려와 가지고 지금 이 이평선 21선이 지금 현재 51선보다 밑에 있는 3,936원이고요. 50일 같은 경우는 3,943원으로 현재 거의 겹쳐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가격이 지금 현재 이 EMA 20과 50 아래에서 하락 지속 중이고요. 단기적 반등을 시도했어요. 여기 보시면 반등을 시도했는데 근데 이 EMA 20과 50이 지금 현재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는 거 보이시죠? 지금 가격 차이가 얼마 납니까? 7원밖에 나지 않아요. 7원. 딱 7원 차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선 두 개는 거의 하나로 합쳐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여기가 저항선 역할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어요. 그 이평선을 봤을 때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지금 현재 가격대가 1936, 1943이니까 1940원과 3950원 이 가격대를 돌파해야지, 그래야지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사이클이 지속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분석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게 볼린저 밴드로 봤을 때 지금 현재 볼린저 밴드를 보면은 모양이 이렇게 좁아지다가, 좁아졌다는 건 변동성이 적어졌다는 거죠. 근데 보시면은 여기 위에는 이렇게 벌어지지가 않고 조금 벌어진 수준인데 지금 현재 밑으로는 많이 벌린 모습이에요. 이 말은 하락 추세가 지금 지속돼가지고 가격이 단기간에 많이 내려왔다는 것을 뜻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가격을 보시면은 상단 같은 경우는 4,255원이고, 그리고 볼린저 밴드 중단은 3,993원, 그리고 하단 같은 경우는 3,730원입니다. 지금 가격이 현재 지금 볼린저 밴드 중심선 아래에서 계속 돌고 있지만, 하지만 볼린저 밴드 밑으로 내려올 때마다 다시 지지를 받고 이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락 압력은 지속되고 있지만 중심선 아래에서 움직이면서 여기 하단을 뚫어내지는 못하고 다시 돌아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하단이 지금 현재 어디? 바닥 역할을 하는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거는 만약에 3,730원을 이탈할 시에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다는 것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었고, 여기를 지지라인으로, 그리고 아까 전에 봤던 EMA 20이랑 50을 저항 라인으로, 이렇게 지금 현재 저항 라인하고 지지 라인이 좀 이제 잡히는 모습입니다.
일목구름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일목구름 현재 기준선, 이 빨간색 선이거든요. 이게 지금 현재 기준선이 얼마냐면은 3,912원이에요. 그리고 전환선, 이 파란색 선이 전환선이거든요. 지금 전환선 같은 경우는 3,890원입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이 구름대 같은 경우에는 3,890부터 3,999가 지금 현재 주요 저항을 보여주고 있어요. 현재 가격이 보시면은 이 클라우드 아래에 있잖아요. 가격이 지금 현재 클라우드 아래에 있기 때문에 상승 시에 강한 저항이 예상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격이 3,890원 위에 안착을 해야지 추가 상승이 가능한, 역기도 역시 저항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차트였고요. 지금 RSI를 보시면 많이 내려온 상태입니다. 이게 ETF 승인을 이제 인지했다고 하면서 SEC에서 이게 엄청나게 높아졌었죠, RSI가. 하지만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등 다른 메이저 코인들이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쭉 가격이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RSI도 같이 내려왔어요. 지금 RSI가 지금 34.84로 지금 우리가 좀 여기서 안심을 해야 되는 거는 여기 30 밑에까지는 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30 밑부터는 이제 과매도 구간이라고 부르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간다면 정말 위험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 현재 보시면은 30은 뚫어내지 못하고 거기서 반등한 다음에 다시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 말인즉슨 지금 현재 RSI 30 내려가기 전에 반등이 일어나가지고 그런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지금 현재 여기서 반등을 해냈기 때문에 여기 한 번 더 반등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RSI가 40을 돌파할 경우에는 반등 성공으로 보고 그때부터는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는 뭐다? 지금 매우 저점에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리플의 가치를 믿으시고 리플의 유틸리티, 리플의 실용성 그리고 호재들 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해를 하시고 리플 오랜 홀더분들이라면은 지금이 너무나도 좋은 진짜 마지막 기회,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 여러분들은 알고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 다지기를 하고 그리고 이렇게 RSI까지 30에서 이렇게 반등을 한다는 거는 단기 반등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그리고 추가 상승 조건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현재 리플이 불가능한 그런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 타점을 말씀을 드리면은 저점 매수 전략입니다.
첫 번째 타점으로 저점 매수 전략을 알려드릴 건데요. 지금 현재 지지 구간이 어디입니까? 지금 지지 구간이 3,730원과 그리고 3,750원 사이예요. 이걸 어떻게 알았냐면은 첫 번째로는 과거 지지선이었어요. 과거 지지선이었는데 두 번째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계속해가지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과거와 볼린저 밴드 하단 이렇게 해가지고 지지 라인을 알려드렸고, 그리고 지금 현재 또 강한, 이게 지금 현재 단기 지지선이면 이거는 중기 지지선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3,600원은 이건 어떻게 봤냐면은 과거에 강한 지지선이었기도 하고요. 그리고 3,600원 같은 경우에 심리적으로도 많이 위축이 되는 그런 가격이기 때문에 3,600원이 과거와 심리적 지지선, 이 두 가지 이유로 중기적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 전략을 어떻게 가져갈 수 있냐면은 오늘도 분할 매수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1차 매수는 3,750원, 2차 매수는 3,730원, 3차 매수는 많이 내려가가지고 3,600원, 이렇게 내려갈수록 비중을 높여가지고 예를 들어서 여기를 60%를 매수를 하셨어요. 여기를 30%를 사고 여기를 10%를 산다든지, 여기를 50%를 사고 여기를 30%를 사고 여기를 20% 산다든지, 이런 식으로 내려갈수록, 가격이 내려갈수록 비중을 높게 가져가는 걸로 여러분들은 평단가를 낮출 수 있고 또 안전하게 위험도를 낮추면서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저점 매수 방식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두 번째로 알려드릴 방법은 추격 매수예요. 이 추격 매수를 왜 알려드리냐면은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가격을 보시면은 이게 엄청 떨어졌다가 갑자기 급등하고 떨어졌다가 갑자기 이만큼 급등을 하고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도 지금 현재 떨어졌다가 만약에 비트코인이 급등을 하게 되면 리플도 그 가격을 따라가지고 같이 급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이런 가능성을 배제하면 안 돼요. 한 가지만 보면 안 됩니다. 지금 코인 시장에서는 뭐가 일어날지 알 수가 없어요. 누구도 지금 현재 메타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한테 추격 매수, 이 타점도 두 번째 시나리오로서 알려드리는 건데, 현재 저항 구간이 3,940원부터 3,950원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평선 21선과 51선이 저항 역할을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딱 그 가격대이기 때문에 3,940원과 3,950원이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 구간을 돌파해냈을 경우에는 상승 추세 확정이 가능하거든요. 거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눌림 매수를 들어가시면 되겠는데요.
이게 어떻게 말씀드리는 거냐면은 제가 3940원을 돌파를 해요. 그러면 이제 여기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지지를 확인하는지 지지를 하는지 지지 테스트를 보셔야겠죠. 여기서 만약에 3930원하고 3940원 지지를 확인해가지고 여기서 지지 테스트를 이겨내고 가격이 여기서 안착을 해요. 그러면은 거기서 매수가 가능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돌파 후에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붙어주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되긴 하지만 3940원 돌파 후에 만약에 거기서 가격이 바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3930원하고 3940원에서 만약에 지지를 이루어내고 안착을 해낸다면 새로운 박스권이 형성이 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거기부터는 매수를 적극적으로 들어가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제가 독감 때문에 힘들어가지고 죄송합니다. 목소리도 안 나오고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드려가지고 제가 정확한 지지라인과 저항라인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해드렸고, 그리고 제가 이것을 기준으로 여러분한테 타점을 알려드렸어요. 그럼 여러분들 아까 제가 약속드렸던 지금 현재 리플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지금 계속 이렇게 롤러코스터 보여주고 있고, 비트코인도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지금 현재 코인들이 상황이 안 좋아요. 메이저 코인들이 지금 김치 코인들이나 잡코인들 빼고는 이렇게 오르는 코인들이 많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파란 나라, 푸르른 나라가 그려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러분들 이럴 때야말로 리플도 물론 좋습니다. 저도 리플 홀더고 리플 너무 좋은데, 이렇게 세일 타이밍이 왔을 때야말로 여러분들이 좋은 알트코인들을 저점 매수해가지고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처음에 말씀드렸던, 약속드렸던 종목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현재 이렇게 코인 내려가 있을 때가 좋은 저점 매수 타이밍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트럼프 취임 테마 코인인데요. 트럼프가 취임하면서 지금도 계속해가지고 행정명령을 내리고 있고, 지금 현재 트럼프의 입김 하나로 지금 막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전쟁도 지금 종결하냐 마냐, 이 사람 한 명의 입에서 나오는 말로 지금 모든 게 결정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트럼프 취임 테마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말하는 정치 테마 이런 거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트럼프 형님은 지금 거의 지구의 왕이라고 봐도 되는 독보적인 카리스마를 가진 그런 인물이 돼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트럼프 테마에 맞는 코인을 매수를 하시면 저점에 나중에 불장에 와가지고 가격이 올랐을 때 트럼프가 이제 말을 해가지고 언급이 돼가지고 가격이 오를 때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겠죠. 제가 진짜 괜히 이런 말 안 하는데 100배 상승 예상이라고 보고 있는 게 터무니없는 근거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트럼프 코인도 첫날 상장하자마자 78,000%가 올랐어요. 이게 봉구 코인 10,000% 올랐다고 우리 막 봉구 코인 대단하다 이랬는데 트럼프는 하루에 78,000%를 성공을 시켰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밈코인에 있는 아직 초창기인 2025년 트럼프 테마군 코인이라고 저는 당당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코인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 보이시죠? 010-7523-5849로 여기 무료로 문자라고 써져 있잖아요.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이 트럼프 취임 테마 코인 이게 이름이 뭔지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제가 이게 왜 100배 상승 예상인지 아까 말씀드린 건 첫 번째는 트럼프 테마였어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시총이 낮습니다. 시총이 낮다는 거는 내릴 때도 많이 내리고 오를 때도 많이 내린다는 많이 오른다는 거겠죠. 하지만 트럼프 취임 테마 코인이기 때문에 오를 가능성이 훨씬 높다. 하지만 지금 시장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현재 가격이 좀 내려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점 매수를 하기가 너무 좋은 그런 그림이 그려져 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적극적으로 알트코인들 매수 들어가셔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미 세력이 매집을 완료한 코인이에요. 이 차트를 보시면 이 파란색 이평선 보이세요? 이 파란 이평선 거의 그냥 직선이잖아요. 그 말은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도 내려가도 계속 가격이 돌아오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 중간으로. 근데 보시면은 중간중간 엄청난 매집의 흔적이 보입니다. 이렇게 매집의 흔적이 보이는데 RSI 안 높이고 거래량 안 높이고 그리고 가격이 그냥 쭉 올라가거나 쭉 내려가는 게 아니라 가격이 이렇게 돌아오는 거. 이건 전형적인 세력 매집의 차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100배 상승 예상을 보고 있고 밈코인을 있는 아직 초창기인 2025년 트럼프 테마군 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코인 저점 매수 타이밍인데 여러분들 진짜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기 아래 제 번호 010-7523-5849로 딱 두 글자 히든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트럼프 취임 테마 코인 이게 어떤 코인인지 여러분들한테 이 코인 이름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차트도 공짜로 분석해드리고 제가 타점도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이렇게 종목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다 무료로 제가 퍼드리는 이유는 제 영상 지금 보시면은 조회수도 별로 안 나오고 지금 현재 뭐 좋아요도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한테 좀 자주 찾아오셔가지고 제 영상도 봐주시고 이렇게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라는 그런 마음에서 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여러분들 꼭 여기 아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러면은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뉴스인데요. 머스크와 도지 SEC 조사 착수라고 합니다. 리플 소송 종결 임박이라는 이런 기사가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팩트 체크를 해보면은 이 도지코인과 관련된 새로운 이니셔티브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게 그 도지코인하고 관련이 있다기보다는 도지 있잖아요. 이게 정부 효율부죠. 최근에 뉴스를 보시면은 지금 트럼프가 이 정부 효율부를 통해서 막 USAID 이런 미국 국제개발기관이죠. 이런 기관이라든가 아니면은 많은 공무원들을 해고하고 있다는 그런 뉴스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지금 도지, 머스크가 이끌고 있는 도지에서 지금 주체로 일어나고 있는 그런 일들인데요. 근데 최근에 이 도지가 SEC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어요. 근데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SEC 같은 경우는 이제 리플 말고도 또 코인베이스 그리고 바이낸스에도 소송을 걸었던 그런 미국 기관이죠. 이 SEC의 문제점을 제보해달라고 요청을 했다고 이제 보도가 나왔는데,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도지 같은 경우는 다른 기관들 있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국제 개발 기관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미국 기관들을 조사할 때 이런 식으로 새로운 트위터 계정을 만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현재 도지 SEC 계정을 실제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는데요. 지금 이걸 보시면 글이 하나만 올라와 있어요. 하나만 올라와 있는데 뭐라고 올라와 있냐면은 도지는 대중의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귓속말로 SEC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 제보해달라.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이례적으로 도지에서 SEC만을 담당하는 그런 계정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SEC에 대한 조사를 착수했습니다. 그 말은 리플 소송 종결 임박이라고 하는 이게 제일 여러분들 궁금하실 거예요. 이게 어째서 리플 소송 종결 임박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냐면, 왜냐하면은 이번 도지 SEC 조사는 일단 이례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리플 소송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걸쳐서 SEC의 규제 접근 방식에 대해서 비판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은 이제 코인이 있어요. 근데 SEC가 이제 여기에 소송을 걸고 막 벌금을 먹인단 말이에요. 얘들은 그거예요. 너희들 대체 무슨 법을 갖고 와가지고 그런지 나한테 알려줘라. 만약에 이 법을 알려주면은 내가 그 규제 카테고리 안에서 운영을 하도록 노력을 해보겠다. 근데 SEC가 알려주지 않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SEC에 대한 비판이 올라오고 있고 도지가 지금 조사에 착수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말하는 다음 내용들이랑도 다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도지 SEC가 생긴 걸 보면은 지금 현재 18일 새벽 1시에 생겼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 글을 누가 올렸는지가 중요한데 이분이 누구시냐면은 존 리드 스타크님입니다. 이분 보시면은 Former Chief SEC Office of Internet Enforcement라고 돼 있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분은 전 SEC, 네, 이분은 전 SEC 인터넷 집행국장이신 분이에요. 이 존 리드 스타크님이 글을 올렸는데 뭐라고 올렸냐면은 이런 도지 SEC 계정이 만들어지고 이런 보도가 나오자마자 SEC에서 코인베이스 사건을 중단으로 바꿨습니다. SEC가 바이낸스 사건도 중단으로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SEC가 리플 항소를 조만간 중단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이게 무려 7시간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또 다음 내용이랑 이어지는데요. 지금 현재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트루스 소셜. 도널드 트럼프가 이제 트위터가 일론 머스크한테 인수되기 전에 자기가 트위터랑 페이스북에서 차단을 당하니까 자기가 만들었던 SNS죠. 거기다가 지금 현재 이렇게 글을 다 두 개를 올렸는데 이거를 눌러보시면 리플 CEO 갈링하우스 1월 5일날 기사가 갑자기 떠요. 보시면 트럼프 효과로 인해 공석의 75%가 미국 기반이라고 밝혔다고 제가 옛날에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거를 굳이 여기다가 이렇게 도널드 트럼프가 공식적으로 자기 SNS에다가 게시를 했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또 여기 딱 봐도 이제 우리는 알잖아요. 갈링하우스인 거. 또 이것도 보시면은 미국 거래 급증 속에 트럼프 효과 선전이라고 트럼프 효과. 자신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무언가를 할 것이다. 리플에 대해서 뭔가를 할 것이고 나는 이런 효과를 일으켰다고 지금 현재 도널드 트럼프는 아무 글도 그냥 링크만 올렸을 뿐이지 자기의 의견이라든가 어떤 글도 쓰지 않았지만 이렇게 기사를 두 개를 자기 공식 계정에 올렸다는 거는 그걸 암시하고 있는 셈이죠. 거기다가 SEC에서 21쉐어스의 XRP ETF 상장 요청을 승인했습니다.
이렇게 모든 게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SEC 조사를 착수해가지고 리플 소송 종결이 임박이라는 이런 보도가 떴죠. 그리고 이렇게 도지 SEC가 트위터 계정을 만들고 나서 7시간 뒤에 바로 이런 식으로 코인베이스 사건을 중단시키고 리플 항소가 조만간 중단될 것으로 예상되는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도널드 트럼프가 글 두 개를 도지 SEC 5시간 후에 게시를 하고, 거기다가 이 리플을 이렇게 상장 요청을 승인했다는 것은 또 SEC의 소송이 종료될 가능성이 높아진 거예요. 왜냐면 SEC가 리플을 소송 걸었어요. 리플에 소송을 걸었는데 이거는 금융법 위반으로 해가지고 이게 금융상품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소송을 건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ETF 승인을 인정했잖아요. ETF는 뭡니까, 여러분들? ETF는 금융상품이 아니라요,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ETF는 commodity고요. 그리고 금융상품 같은 경우는 시큐리티라고 합니다, 영어로. 그렇기 때문에 아니 리플 ETF가 만약에 금융상품이어가지고 소송을 건 거면은 ETF 승인을 왜 줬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리플이 상품으로 인정받는다는 거는 SEC가 주장하던 리플이 금융이라는 게 모순되는 상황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현재 리플의 소송 승리 가능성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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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지고 있다고. 그렇게 제가 여러분한테 확신으로 이렇게 증거들을 가져가지고 보여드렸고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리플이 오를 일밖에 안 남았는데 아직까지도 여기서 의심을 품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세요. 이렇게 제가 호재를 갖고 와가지고도 설명을 해드리는데 아직도 리플 막 태초마을 간다, 시즌 종료다, 뭐 700원 간다 이렇게 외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저는 사실 이해가 안 가긴 합니다, 리플 홀더분들. 제가 지금 오늘 독감 걸려가지고 제가 오늘 목소리도 안 나오고 제가 텐션도 안 나오긴 하는데, 근데 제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이렇게 더 목소리가 좀 차분해지고 또 화가 나면서 좀 더 차분해지면서 목소리가 좀 조용해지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고요. 여러분들 그렇게 이렇게 리플에 대한 호재들을 설명해드렸는데도 여전히 리플 내려간다고, 뭐 리플 뭐 안 올라가고 막 내려간다고 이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음에 이 영상에서 이제 다음 챕터에서 이제 차트 분석까지 가져와가지고 제가 설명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여기서 영상 끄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이런 정보들을 다 제가 어떻게 이렇게 빨리빨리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막 트럼프 이렇게 소셜 네트워크까지, 트럼프 소셜 미디어까지 내가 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다 갖고 와가지고 이거를 막 분석을 하냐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정보들을 최대한 빨리 받아가실 수 있게 텔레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텔레방 한번 들어와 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는데요. 자, 여러분들 코인호걸의 정보방인데요. 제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은 여러분들이 받아가실 수 있는 혜택 내용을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혜택 내용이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들어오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 텔레방 들어오시면은 이 리플, 비트, 이더, 그 알트 방향성에 대해서 매일 시황을 제가 올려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게 제가 리플 영상 찍고 있는데 왜 리플만 찍으면 됐지 이 비트, 이더, 알트는 뭐냐. 왜냐하면은 리플도 결국에는 메이저 코인이기 때문에 비트 움직임이나 이더 움직임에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코인들을 알아야지 저는 리플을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매일 시황을 리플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에 대해서도 올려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제 영상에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알려드리지만 제 텔레방에 들어오시면 제 영상 시점이 아니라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대응 방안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리플 가격이 떨어졌어요. 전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대응 방안이 뭐예요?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잖아요. 저점 매수란 말이에요. 저점 매수. 저점 매수할 타이밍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대응 방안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결국에 여러분들은 매매를 하셔야 돈을 벌 수 있는데 이게 매수랑 그리고 매도를 합친 말이 매매잖아요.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언제 추가 매수하고 언제 1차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게 전 대응 방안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일 중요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 대응 방안에 대해서 저는 가장 크게 포인트를 잡고 있습니다. 제 텔레방 들어오실 분들은 여기 제 번호 010-7523-5849로 간단하게 딱 두 글자 리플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저는 유료방 이런 거 아니고요. 저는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그냥 리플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제 번호 010-7523-5849로 보내주시면 텔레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텔레방 들어와가지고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가시면 좋겠고요.